아, 여기 열려. 아, 이게 오래된 거라서 요 카카오톡에는 없어졌어요. 그럼 이걸 다시 클릭. 아니, 요 위에 걸 주소를 꼭 눌러.
여기서?
주소를.
이거를 꾹 눌러.
예.
아, 여기서도 복사.
네, 복사. 응. 그래놓고 여기 다시 붙여넣기.
여기다가요?
예, 꼭 눌러.
여기다가 붙,
꼭 눌러.
어, 어, 그렇게도 되네.
붙여넣기. 예, 그래놓고 전송.
누구한테 보내는 거야?
본인한테.
아니, 나, 나한테 있는 건데?
아니, 그러면 최근, 새그 새로우니까. 예. 전송시켜봐.
선생님?
그럼 여기 뜨잖아.
아, 이렇게 오는 거야?
예, 그걸, 예, 그걸 여기를 한번 찍어봐요.
그럼 여기도 오고 여기도 오는 거야? 더블 클릭?
예, 한 번만 클릭하면 돼. 예. 아, 이게 썼죠.
어머니, 찍먹이에요, 부먹이에요?
예.
봐봐요.
전 부먹이에요.
그게 왜,
아, 봐봐요, 선생님.
예.
왜 안 먹어요? 맛있는데.
자기는 찍먹이라고 했는데,
이 웃는 게 남편이야.
어.
남편.
어머니, 찍먹이에요, 부먹이에요?
안 웃겨요?
전 부먹이에요.
나 뭐, 어떻게, 이거 내가 왜 안
아, 안 웃겨요?
찍먹이에요,
아, 저 선생님 오는 때까지 계속 돌려.
웃기지, 이거?
전 부먹이에요.
아니,
왜 안 먹어요?
안 웃겨요, 선생님?
아, 이게 웃겨. <laughs>
더 웃긴 사람이 있네, 여기 더 웃긴 사람이. 예? 선생님, 저, 진짜, 진짜, 난 배꼽, 난 이거, 이거 보고 배꼽 잡았다니까.
왜?
아, 미치겠어, 진짜. 봐봐요. 선생님, 안 웃, 아, 안 웃기냐고, 선생님.
이거 저게 웃겨?
왜 안 먹어요?
아니, 나 이해를 못하겠어. 지금 저기 이게 뭔 내용이야?
아니, 이거는 저기, 저, 저, 이, 저, 이렇게.
예.
남편은 웃고 있고, 아빠, 저기 시아빠는 입맛만 마시고 있는데, 지 혼자서 다 처먹고 있는 거야. 안 웃기냐고, 선생님.
나 뭐 어떻게, 이거 내가 왜 안
나 안 웃기겠다.
찍먹이에요,
아, 저 선생님 오는
웃기지, 이거?
부먹이에요?
때까지 계속 돌려.
전 부먹이에요.
아니,
왜 안 먹어요?
안 웃겨요, 선생님?
맛있는데.
아, 이게 웃겨. <laughs>
더 웃긴 사람인데, 여기 더 웃긴 사람이. 네?